네, 이번에는 이제 남은 세 번, 남은 세 가지 기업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Interworks Confidence도 제가 어, 서-, 투자를 결정한 회사입니다. 일단 Simply Wall Street에서 봤을 때 대략적으로 전망은 좋게 되어 있고요. 피이알 낮은데 순이익은 연 십일 퍼센트 성장할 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물론 크게 신뢰는 하지 않습니다. 애널리스트 예상은 말이죠. 부채 비율은 뭐 영인 게 좀 신기하긴 한데 계속적으로 좋았고, 그리고 유동 비율은 좀 심각할 정도로 좋긴 하는데 일단 좋습니다. 그리고 ROE, ROA 수익성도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 하지만은 좀 점진적으로 좀 수익성이 약화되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전반, 전반적으로 좋은 수치이기 때문에 크게 일단 문제 삼진 않았습니다. 네, 피이 ratio도 계속 붕괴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붕괴를 해왔다기보다는 valuation이 적정 수준으로 지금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회계부정 의혹 없고 소송 문제도 없습니다. 매출 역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순이익도 이렇게 되어 왔고요. 회사 아이알 자료를, 최신 아이알 자료를 가져와 봤는데 컨센서스도 일단 좋습니다. 일단 성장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보면 심플 월스트리트에서 애널리스트 예측치로 제시된 수치는 이십육 년도까지 이익이 정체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컨센서스랑, 네, 컨센서스랑 요 애널리스트 예측이 좀 대조가 되긴 하는데 전반적으로 상승세인 것은, 성장세인 것은 확-, 확실하니까 문제가 되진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ree cash flow랑 그, 아니, 여-, 영업, 영업현금 흐름이랑 잉여현금 흐름도 좋아가지고 보여드렸고, 또 이게 좀 훌륭했는데 배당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주주하는, 주주 친화적인 기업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점에서 좀 전 슬라이드로 들어왔는데, 예, 기존 사업의 성장성이, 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설명을 안 드렸네요. 제가, 아, 제가 피피티를 까먹고 안 넣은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추가로 피피티를 좀 제작을 해서 왔는데요. 예, 지금 급하게 만들어가지고 일단 내용만 예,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디자인은 좀 신경을 안 쓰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아이알 자료에서 가져온 자료인데요. 일단 이 회사의 매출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알 솔루션에서 이제 staffing이랑 아웃소싱, 그리고 recruitment, 모집, 그리고 또 media and solution business가 되어 있는데, 이게 처음에 저도 이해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taffing하고 아웃소싱 육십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저 가장 큰 부문 같은 경우에는 네, 가장 오래된 사업 부문인데요. 이 인재를 대신 채용해주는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좀 비유적으로 좀 가보면은 일단 회사가 갑자기 필요한 인력이 생겼을 때 즉시 적합한 인재들을 찾아가지고 데려다주는 인력 대행 서비스라고 제시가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필요한 인력을 제때 맞춰가지고 보내주는, 그러니까 채용을 좀 더 빠른 시일 내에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보이고, 아무래도 그 회사에 있는 인력들을 보내주는 거다 보니까 정규 채용보다는 유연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급하게 사람이 필요할 때 빠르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점이 메리트로 보여집니다. 이 부문 같은 경우에는 이 오천사백팔십육, 오천삼백삼십구라고 있는 저 부분에 나와 있는데 일단 매출이 일 년 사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형적인 요 성숙기에 접어든 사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측치에 비해서 좀 미달을 한 것으로 봤을 때 이 사업이 장기적으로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보긴 힘들 것 같고 어떤 단기적인 이슈에 의해서 매출이 안 나온 것 같긴 합니다. 이 올해의 성장은 나머지 두 번째랑 세 번째 분야가 주도를 했습니다. 일단 두 번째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채용 지원이라 해가지고, 아, 첫 번째랑은 좀 다르죠. 이거는 인재 파견이고 이건 채용 지원인데, 그 정규직 채-, 채용할 때 취업을 알선해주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이건 아무래도 회사가 대상이 아니라 인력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표를 보시면은 전년 대비 사십사 점 이 퍼센트 성장을 했다고 나와 있고요. 검색을 해봤는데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이건 좀 나중에 좀 추가적으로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요 세 번째 사업 같은 경우에는 광고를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마케팅 분야까지 이 회사가 사업 확장을 한 건데 사실 본업과 사실 크게 연관이 없다고 보여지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십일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회사 내에서 가장 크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회사가 여성 라이프스타일 잡지인가요? 네, 어떤 미디어, 러블리라는 미디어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요 홍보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한다고 합니다. 구인 광고 넣어주고, 사실 여, 이 회사, 이 회사의 본업과 사실 크게 연관은 없는 것 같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신규 사업으로서 정착을 했기 때문에 네, 문제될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전형적인 기존 사업 성장성이 둔화되자 새로운 성장 돌파구를 만드는 데 성공을 한 회사인 것으로 보이고, 이 작년 성장을, 이번, 그러니까 오, 이번 연도 성장을 신규 분야가 주도를 했기 때문에 확실히 의미가 있는 신사업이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신사업 부문의 성장이 둔화되어 갈 때 또는 새로운 성장 동력, 동력을 만들어내지 못하게 될 때가 매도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Interworks Confidence 조사는 여기까지고 다음 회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ulab인데요. 이 회사는 좀, 어, 사업을, 뭔 사업을 하는지 좀 이해를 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리긴 했습니다만은, 네, 제가 또 자료를 빠뜨려 가지고 급하게 만들어 왔습니다. 팀들이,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팀, 팀 업무를 하는 것을 원활하게 도와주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라고 합니다. 대표 제품으로 이렇게 네 가지가 잡혀 있는데 우선 백로그가 가장 비중이 큽니다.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의 비중을 매출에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팀 프로젝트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이라 하고, 요 카쿠, 타입토크, 눌랩패스 이런 추가적인 예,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 보면은 일단 이런 제품들을 바탕으로 성장을 해왔는데 backlog가 여태까지의 고성장을 주도해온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이제 backlog 성장이 둔화돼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을 어떻게 해야 하냐, 이거에 관한 물음이 지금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번 조사를 해보면 확실한 미래 성장 동력이 제시가 되어 있지가 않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왜냐면은 요 신규 사업 진출이라 했는데 요 세 가지가 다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낮습니다. 성장률은 높은데 전체 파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정말로 적습니다. 앞에서 소개했던 Interworks Confidence랑은 차원이 다를 정도로 완전 비중이 적고 전체 매출에 기여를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신규 성장 동력이라고 제시하고 있지만은 이게 실효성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또 뭐 글로벌로 진출을 한다, 뭐 또 신사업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전반적으로 좀 크리티컬하게 다가오지가 않아가지고 결론적으로 이 회사에 투자하지 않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Japaniace라고 있나요? 하여튼 이런 회사인데 일단 심플 월스트리트에서 본 육각형은, 아니 오각형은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이익이 연 팔 점 삼구 퍼센트 성장할 거라고 하는데 우선 자세히 보면은 요 엔지니어가 필요할 때 파견을, 네, 파견을 해서 시스템 제작이나 운영을 도와주는 기술 종합 지원 회사라고 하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고성장을 해왔는데 재무 상태 괜찮고 네, 사업 성장 동력이랑 핵심 전략을 좀 조사를 해봤습니다. 일단 새로 삿포로 지점을 개설했다고 하고 북일본 지역 비즈니스가 확대되고 있다고 하고 신규 엔지니어를 채용하고 있는 걸 보면은 전반적으로 사업이 잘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고단가 프로젝트 수주가 됨에 따라서 또 일 인당 매출액이 증가했다라고 예, 가장 최근 아이알 자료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년 신규 계약 수주가 늘고 있는 것은 네, 맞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 아이알 자료를 보면 말이죠. 예, 하지만 이 성장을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사실상 전무합니다. 그러니까 매출 성장이 되고 있다는 것 말고는 뭐 엔지니어 수의 증가, 그러니까 신규 계약 체결 건수라도 좀 보면 좋았을 텐데 공개를 하고 있지도 않고, 일단 현재 사업이 일단 성, 성장성이 둔화되어 감에, 감에도 어떤 새로운 대안이 없고, 그러니까 이 성, 이 부문이 끝나가면은, 이 부문 성장이 끝나면은 어떻게 할 건지 대안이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 사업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도 사실 매출이랑 결과 말고는 사실 파악을 할 수가 없었고요. 아이알 자료에서. 현재 상황이 좋다라는 거 말고는 사실 미래에 대해서 가늠을 해볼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장률은 둔화되어 갈 텐데 미래에 어떻게 성장을 할 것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부재했기 때문에 이 주주환원성도 굉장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성, 이 회사에는 투자하지 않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번 제 영상 일본 저평가 성장주 발굴해보기 프로젝트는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